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1월 둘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 보건소는 1월 15일부터 주민들의 건강 증진과 비만 개선을 위해 남녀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비만 탈출 야간 프로그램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위천면은 지난 8일 위천 노인분회를 시작으로 2월 13일까지 찾아가는 봄철 산불 캠페인을 실시해 본격적인 산불 예방 홍보 활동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신원면은 최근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독거노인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 독거노인 실태조사를 통해 치매와 심장질환자 등 15명의 고위험자들에게 복지 도우미를 파견합니다. 거창군 평생교육센터에서는 지난 11일 2018년 거창한 이야기 할머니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거창군은 올해 산림자원 조성과 보호를 위해 산림조성사업에 217억 원을 투입합니다. 창뉴스 1월 둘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9일 내린 대설로 거창군은 15cm가량의 적설량을 기록한 데에 따라 거창군 공무원과 군민이 한마음으로 제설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11일 스포츠파크에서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와 초소 감시원들을 대상으로 산불 예방교육 및 직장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지난해 29일 거창군 신임 부군수로 취임한 이강옥 부군수가 11일부터 4일간의 일정으로 12개 읍면 순방에 나섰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지난 9일 내린 대설로 거창군은 15cm가량의 적설량을 기록한 데에 따라 거창군 공무원과 군민이 한마음으로 제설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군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새벽부터 법정 및 간선도로의 제설 작업을 실시해 교통소통에 불편함이 없도록 노력하고 있으나 거창읍 시가지 이면도로의 경우 장비 등의 운행 어려움으로 도로 결빙이 우려되는 구간에 대해 신속히 인력 제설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 재난안전대책본부장은 앞으로도 기상특보에 따른 겨울철 자연재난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할 것이며 국민들에게 내 집 앞, 내 점포 앞, 눈 치우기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11일 스포츠파크에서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와 초소 감시원들을 대상으로 산불 예방교육 및 직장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산불의 특성과 진화, 산불 예방 홍보활동, 산업안전보건교육 등에 관한 내용으로 산불 진화대원 및 초소 감시원들의 대응 역량을 높일 수 있는 내용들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1월 10일에는 전문 진화대원 및 각 읍면의 산불 감시원 등 200여 명이 진화뿐만 아니라 제설 작업에도 동참해 군민 통행 불편을 해소하기도 했습니다. 거창군 산림과에서는 산불 없는 청정 거창을 만들기 위해 산불 예방활동 강화 및 발생 요인 사전 제고로 산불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고 산불 피해 최소화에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29일 거창군 신임 부군수로 취임한 이광옥 부군수가 11일부터 4일간의 일정으로 12개 읍면 순방에 나섰습니다. 이번 순방은 민원행정 일선에 근무하는 읍면 직원과의 만남을 통해 근무상 애로사항과 읍면의 당면 현안을 들어보기 위한 것으로 격식에 구애받지 않고 편안한 대화의 시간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광옥 부군수는 공직자에게는 청렴과 질서가 있어야 하고 직원 상호 간의 협력을 이뤄야 거창군 조직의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하며 직원 개개인은 현 위치에서 조화와 협력을 통해 결속력 있는 조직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1월 둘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